네, 안녕하세요. 슈퍼트리입니다. 저 이번에도 게임을 할 건데요. 뭐 제가 하는 영상 올리는 게 뭐 게임 말고 뭐 있겠어요? 그러면 아무 말 없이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한 판만 하고 또 새로 깐 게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새로 깐 게임 한 세 판만 하고 또 이제 오늘 되게 할 게 많거든요. 세 판만 하고 또 게임을 새로운 걸 깔 거예요. 되게 재밌는 게임을 아시는 분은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제가 말이 엄청나게 빠른 것 같아요. 뭐 제가 이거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한번 이거 소식 이거 들어봤거든요. 노래가 바뀐 것 같다. 아니구나. 제가 한번 봐봤는데요. 무슨 할로윈 도장? 그런 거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리 대랑. 일단은 저 이거 먼저 먹고요. 바로 할로윈 도장이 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우, 이거 너무 어지러워요. 이거 말고 다른 노래 좀 바꿔주지. 일단은 다 주문하고. 돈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어요, 이거. 내 돈 아까워 죽겠네. 할로윈 도장? 이거 편지를 보면 알겠지. 할로윈 도장. 할로윈 아이템. 어? 없네. 할로윈 도장 있는 걸 나왔다고 하던데. 어쨌든 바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늦게 올린 이유가, 진짜 학원, 짜증나. 학원 진짜요. 거미, 거미, 거미. 학원 너무 늦게 끝나요. 원래 진짜 3시 50분에 끝나는 건데, 아니 3시 반에 끝나는 거예요. 4시? 4시에 끝났어요. 진짜 너무 짜증나서 진짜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진짜 얼마나 짜증나던지. 진짜 말도 못하게 짜증나요. 시청자분들도 가끔 그럴 때 있나요?
그럴 때 있으면 저한테도 댓글 좀 남겨주세요. 저만 그런 건지 아니면. 일단은 잠만 말고 게임에만 집중하겠습니다. 이게 바보 아니야? 왜 이따가 있어요? 저 얘를 왜 따라다니면요, 죽기 싫어서. 센 애랑 같이 따라다니면 별로 안 죽잖아요. 얘들이 왜 이렇게 안 나가냐? 전투를 하고 있는 건가? 한번 애들이 어떤 로봇인지 보겠습니다. 역시 축구장. 안돼, 맞았다. 애들이 어떤 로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얘네들 왜 안 나가? 빙구들 바보들이구만. 어, 예, 아. 로봇이 적어진 것 같다? 아닌가? 공격이다. 오케이. 오케이. 혼자서 2kill 했죠? 오! 오, 씨! 어, 죽어버렸다. 와. 한번. 아, 근데 애들이 그렇게 센 것 같진 않은데요? 그쵸? 애들이 전 그렇게 센 것 같진 않아요. 뭐, 센 게 안 좋긴 하지만. 약해도 약해도 너무 약한데, 애들이? 그게 애들이 너무 못해요. 예. 일단 얘 좀 죽여, 아, 얘 좀 빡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할로윈 그냥 모형, 그 지물 그냥 생긴 거 별 거 없는 것 같은데 왜 생긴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미국에서 만든 게임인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그쵸? 맞나? 맞을 수도 있고. 일단은 적군 기지에 침투했습니다. 적군이 가장 많은데. 왜냐면 얘가 몸빵이 완전 세서 그럴만 하거든요. 애들이랑 싸워서 누구든 이길 수 있죠. 아, 누가 공격하는 거야. 너 죽고 싶어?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아, 죽일 수 있었는데 아깝다. 그쵸? 역시 축구장 아니야. 축구? 축구 전 별로. 얘 누구야? 이루수가 누구야? 이루수가 누구야? 넌 죽어. 너 왜 안 움직여? 넌 내 고기방패 주라. 고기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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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고기방패, 고기방패, 고기방패. 죄송합니다. 오, 날 봤어. 날 봤어. 오, 나 안 봤어. 오, 나 안 봤어. 나 안 봤어. 난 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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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내가 이거 대포 2렙이야. 2렙? 알아들어? 2렙? 너? 니 거보다 더 높다는 뜻이야, 임마. 너 왜 이렇게 피가 안 나냐? 어, 내가 이긴다, 역시. 2렙에 위력. 얘 내가 안 보이나? 잠깐만, 엄청나게 쓸 것 같아요. 저도 몸조심 좀 하고. 몸 보시, 아. <laughs> 오. 옆에서 죽이는 중! 죽어버렸네요. 오, 역시 축구장 꽤 잘하시네. 욕해서 미안합니다. 역시 축구장. 야, 날 복수해주라. 복수. 복수 좀. 나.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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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이거 파괴력 진짜 센데. 공격력.
복수, 복수 좀 부탁해요. 복수, 복수, 복수 부탁해요. 오! 오, 예. 역시. 전 역시 축구장님을 보겠습니다. 안 봐야지. 겁나 못한다. 얘를 봐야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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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카스. 한 명 남았다. 예. 과연? 와, 얘 멋지지 않아요? 오! 엄청나게 맞았어. 오! 죽어라. 오케이. 와, 얘 한 명 남아있네. 와, 한 명 남으니까 역시, 못 감당하네요. 세 명을. 한 명에서 역시 세 명 어떻게. 한 명 더 없다. 이걸로 끝인가? 예. 역시. 예. 안 되겠다. 이걸로 영상 끝내야겠다. 용량이 부족하네요. 저는 아까 말했듯이 여기까지 이번 영상으로 끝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또 슈퍼트리 채널 많이 많이 봐주세요.